오늘 뭐 카드 강하시게요?
어, 일단 이거 정리 좀 해야지. 지금 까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저 안에 박스 안에 저거 다 카드 맞죠?
내 보물이다. 어, 이거 봐봐. 일 층, 이 층 지금 다 채워졌어.
와, 왜 이렇게 많아요?
돈 많이 들어가지고 좀 모아놓은 거지.
아, 맞다. 그 카드깡에 댓글 보니까 애들이 좀 그런 거 궁금해하던데.
응. 뭐, 뭐.
이때까지 현질 <laughs> 얼마나 했는지.
아이고, 씨. 지금 와이프도 볼 텐데, 이거. 아니, 근데 뭐, 현질은, 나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계산을 해보면 뭐 나올 수야 있겠지만, 대충 내가 봤을 때 한 이천만 원 넘지 않, 어, <laughs> 이천만 원 넘게 지른 것 같아, 내 생각에.
이, 이, 이천만 원이요?
아니, 근데 내가 포켓몬만 산 건 아니고, 뭐 이런 것도 사고, 유희왕도 사고, 이런 부수기재 다 치면 한 이천만 원 넘을걸?
와, 천 단위가 넘구나.
어, 저 봐봐. 이거 안 깐 것도 엄청 많아. 최근에 나온 것도 있고, 옛날 고대팩도 있고, 뭐 엄청 많아.
와, 아니 뭐, 여기도 유형, 유형도 있네요.
유황도 나 엄청 사놨어. 야, 그것뿐만이냐. 유희왕 비싼 카드는 저기 다 모아놨는데. 야, 그거 그냥 전시해놓으니까 싼 건 줄 알았지. 하나에 막 삼십만 원?
이게요?
사십만 원? 뭐 그런 것도 있어.
와, 왜 이렇게 비싸요?
내가 후구니까 비싼 거야. 이쪽에 또, 또 앨범, 이거 그냥 앨범 아니다. 이것도 싹 다 수두룩 빽빽하게 그 카드 다 들어있는 거야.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고.
아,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많냐고?
네.
그러니까 이천을 썼지. <laughs>
그러면 그 중에서 제일 아끼는 카드 있을 거 아니에요?
제일 아끼는 거.
제일 아끼는 거.
잠깐만. 어. 나는 그래도 이거지. 왜냐면 내가 그 레쿠자 인형에 절여가지고 나 <laughs> 찐으로 나온 거잖아. 이거 진짜 막 백 박스 까고 이래도 안 나온 사람 있는데, 나 그때 컨텐츠 찍을 때 하필 유튜브 신이 도와줘가지고 딱 나왔을 때 이 맛에 포켓몬 카드 하는구나 느꼈었던 그런 카드지. 그래서 나 이게 제일 좋아.
특별한 의미가 있네.
어, 사실 좀 비싸기도 비싸고.
음. 아, 참, 근데 그 펄기아 그때 포켓몬고 할 때 댓글 보니까 갑자기 그 펄기아 특이의 카드 어디서 난 거예요?
음. 음.
이런 댓글이 좀 있던데.
아니, 그거 뭐 딴 건 아니고, 아, 이게 내가 혼자서 깔 때도 많거든. 그러니까 항상 컨텐츠 찍을 때만 깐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전 진짜 찐으로 좋아해가지고 혼자서 깔 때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렸던 거 요런 거. 여기 보시면 일본판입니다. 어, 이런 거 나 혼자 까가지고 막 혼자 히덕거리고 막 밤에 애들 재우고 막 컴퓨터 방에 혼자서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이러면서 깠다고. 아, 많이도 모았다.
형님, 근데 사람들이 그 박스 안에 도대체 뭘 그렇게 많이 모아놨는지 약간 궁금해하던데, 컬렉션들.
어. 이거, 이거?
네.
이거는 근데 나중에 따로 컨텐츠 만들려고 그랬는데.
아, 그래도 궁금해하는 사람 좀 많던데.
안 돼. 응.
아, 많다니까요, 궁금해하는 사람. 아, 많다니까요.
안 돼, 그래도.
아,
<laughs> 이참에 한번 까지 뭐. 이게 어 제가 좀 그나마 유니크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 뭐 이거 씨에스알 같은 거, 뭐 찬란한 시리즈도 좀 있고, 특일 같은 거 있고, 요거 알지? 요거 옛날에 그 이십오 주년 그 프로모션.
와.
여기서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좀 안 보여줬던 거, 이런 거 너, 너도 못 봤지?
어, 귀여워. 못 봤어요.
파에리 리자드 리자몽 시리즈, 이게 성장 과정을 그린. 이게 신기한 게 뭔 줄 알아?
와.
주인공 봐봐. 이거 트레이너. 어릴 때 좀 컸다가 성인. 트레이너까지 같이 크는 거야. 대박이지 않냐 이거? 와.
무슨 시리즈인데요?
뭐 이거?
네.
몰라. 아니 그 이게 여러분들 이게 너무 많이 모으다 보니까 무슨 시리즈가 무슨 시리즈인지 그거 잘 모르겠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고 뭐 이쪽은 그냥 다 이런 시리즈야. 골드만 다 모아놓고 하이퍼 레어만 모아놓고 뭐 어우 눈부시지.
어우, 어우, 씨.
여기는 또 뭐, 뭐냐면 이거 내가 아끼는 건데 트레이너들, 트레이너만 따로 다 모아놨어. 근데 내가 좋아하는 여성 캐릭터가 <laughs> 전부 다 남자들이지.
역해만 따로 모아놨나 본데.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아니에요.
그리고 밑에 어, 여기도 좀 대박인데 요런 거 리자르몽 브이맥스.
아, 더 비싼 게 밑에 들어있네. 비싼 것들이.
허허, 비싼 게 포켓몬 카드의 모든 것이 아니야.
그때 가격 막 따지더만 맨날.
그렇긴 해. 그럼 이건 뭐냐? 내가 하도 안... 아, 리자몽 막 튀어나오네?
<laughs>
한카리아스 이런 거 다 튀어나오고 특이해. 어, 이거 뭐 이거 또 튀어나오네 이게? 리자몽 이거 하이퍼 레어 이거 상당히 가치가 좋죠. 이거 피카츄 내가 처음으로 뽑은 초대박 하이퍼 레어 뭐 이런 식으로 많다. 나중에 이거 오래 묵히면 추억도 같이 간직하는 거지. 돈은 덤이고요.
형님, 그러면 본인의 스스로를 이제 금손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똥손이라고 생각하세요?
야, 그건 말이라고 해.
아, 솔직하게.
아, 솔직히 당연히 금손이지. 아니, 지금 모르냐? 이거 다 내가 뽑은 거잖아.
최근에 고대팩 뽑은 거 보니까 뭐 접을까 말까 뭐 때려칠까 말까 하던데.
솔직히 말할게. 최근에 조금 못 뽑긴 했어. 어, 그래, 막말로 오늘 요거 봐봐. 신팩, 요거 다크 판타즈마. 요거 까면 뭐 나오는 줄 알아?
뭐, 뭐 보여줘.
계속 하이퍼 레어야. 와.
보여줘, 보여줘.
아니, 내가 이렇게 잘 깠는데 지금 이런 오명을 받아야 된다는 거. 이거 다 고대팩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고대팩만 아니었으면 저는 이런 오명이 없다. 오늘 최근에 나온 신팩으로 한번 입증을 해볼게요. 고대팩은 동입률이 너무 안 좋아. 인정? 아무도 안 하네. 일단 까보겠습니다. <laughs> 다크 판타즈마. 요거는 제가 일본판으로 깐 적이 있는데 얼마 전에 이거 한글판으로 또 출시를 했거든요. 여기서 웬만한 카드를 제가 좀 얻긴 했었는데 사실 어 <laughs> 그때도 성적이 별로 좋진 않았는데 생각해보니까. 하지만 지금 또 잘 뽑으면 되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 한번 금손 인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십 팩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한번 까보겠습니다. 후딱 까면은 그냥 바로 하이퍼 레어 나오거든요. 뭐 들어있냐 보자. 오, 카스쿤, 조로아, 로토무, 꼬지모, 재앙의 상자, 크로베 레어. 그래요. <laughs> 픽시, 주벳, 고스, 알토. 지금 뒤에 뭐 보이지? 핫! 아, 러브로스요. 예, 요거 그때도 중복으로 몇 장 뽑은 것 같은데. 일단 V카드 하나 나와줬고요. 자, 이렇게 좀 잘 안 돼도 세 팩 연속으로 가는 게 또 국룰 아닙니까? 바로 갑니다. 미그메레 근육몬. 음, 오늘은 닭가슴살을 몇 그램을 더 먹을까 약간 그런 생각하는 것 같고요. 잠맨보 레어 카드 나왔고, 야적의 세자매. 어, 피카츄. 어, 일반 카드인데도 상당히 이쁘게 뽑혀가지고 요거 당연히 소장각입니다. 동태꾼, 분볼 V. 어, 이건 나무 깎아서 만든 것 같아서 별로예요. 눈쓰게 나왔고요. 눈설왕, 파라스, 삐삐, 도케이, 팬텀 레어 카드. 뭔가 생각보다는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어서 약간 아주, 예, 후달리긴 하는데, 어, 다섯 팩 연속 갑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꽉 쥐고 계세요. 대박 나옵니다. 자, 칠엉.
글라이거, 실쿤, 야적세자매, 글라이온, 미끄래곤 브이스타. 아, 이게 미끄러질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오늘 뭔가. 피카츄, 니로우. 야, 근데 뭐 잠깐만, 뒤에 뭐 브이스타 하나 보이는데? 게텐보숭 주베, 조로아크 브이스타 나왔는데 이거 <laughs> 색깔이 잠깐만, 이거 뭐 왜 이렇게 밋밋하냐? 어, 반짝이는 게 안 보인다. 러브로스 중복. 야, 얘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뭐, 안, 뭐 이래? 라이츄? 야, 뭐야? 어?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팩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진짜 이거? 이러면 오늘 완전 똥손 박제인데? 자, 뒷장 훗! 와, 이거 그때 일 번판 뽑은 거보다 지금 더 극악인데요 뭔가? 아, 말도 안 돼. 이 중에 나와 있을 거야. 원래 하이라이트는 제일 나중에 나오죠. 자, 고스, 게텐보숭. 잠깐 뒤에 보자. 어? 조로, 아! 잠깐만, 나 조로아크 V 그때 뽑지 않았나? 아닌가? 아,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조로아크를 그때 뽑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잠깐만 볼게요. 와, 씨. 야, 나 그때도 다, 그때도 이거 뽑았어. 아, 중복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아, 아닙니다, 여러분들. 조로아크가, 예, 메인이잖아요. 아우, 메인 슈퍼 레어를 두 장이나? <laughs> 역시 난 대단해. 역시 금손.